<laughs> 바지 뭐야?
아니, 들고 오느라 힘들었겠다. 이거 줘봐.
아, 비가 비가 무슨 비가 그냥 미쳐가지고. <laughs> 단촐한 면세품? <laughs>
여기 무슨 카드, 무슨 카드로 가져갔냐?
난 레이디 카드로 하게.
이게 레이디?
좁기는 엄청 좁은데 음식 가짓수는 비슷한 것 같아. 허브 라운지보다 시설은 별론데 먹을 거는 그래도 가짓수가 꽤 있네. 우리 이 차전 들어갑니다. <laughs> 좀 썰렁하네. 나가서 왼쪽? 모르겠네. 어디지? 문 닫았어.
유심을 공항 수령으로 했는데 덜컥 문이 닫혀버렸어요. 아, 로밍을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십이 기 두 대 있는데 유니온페이는 무료라고 하네요. 수수료가. 이거 먼저 하자.
어.
그런가? 꾹. 어? 왜 그래?
아니, 들어가서 무서워서.
<laughs> 왜 그래? 어, 한국어 되네.
<laughs> 한국에 있다는데 됐다니까.
야, 뭘 눌러야 돼?
한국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 터치가 안 돼. <laughs>
아, <laughs> 모니터 누르면 안 돼.
아.
비밀번호는 띵띵띵띵 누르고 엔터.
엔터. 무료.
무료.
거래를 원하시면 엔터.
현금 인출.
현금 인출. 기본?
기본. 현, 음.
아, 이걸로 해야 되는 거지. 이게 최대인가 봐. 그지?
응.
응? 뭐지?
아니요.
왜 영원으로 나와?
야, 왜? 몰라?
뭐 하는 거야 지금? 카드는.
정말 아날로그가 그립다. 뭐야?
어? 된 거야? 빨리.
너무 큰 돈으로 찾았나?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 같아.
아,
현금은 완벽하게 찾았습니다.
Giờ này anh Huyến anh đi nữa còn cầm bảy.
심카드 문 닫아서. 사 기가인데?
One eighty thousand.
그게 얼마야?
구천 원?
오 기가.
여기가.
비싸네.
응.
십, 십 기가에 팔천 원이었는데.
음.
어떻게?
어, 네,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그랩 불러러 나가자.
공항에 다시 와야 할 시간이 없는데, 그지?
두 번을 건너라고 그랬는데 신호등은 나와서?
저쪽에서 걷는 게 빠르겠다.
그런가 봐. 그랩존이 따로 있대 여기. 여긴 것 같아. 여기 맞지? 우리 가는데. 그랩존.
여기 뭐가 복잡부리하다. 그러니까 백, 어.
오십이에 일공오 사삼.
사삼?
간다.
지금 어, 오고 있네. 열심히 빨리 좀 오세요.
Hey, over there.
오케이.
Có nói ổng không?
Thank you. 영어도 안 되고 이젠 나이 들어 한국어도 안 되고 좀 슬픕니다. <laughs>
구나.
<laughs>
Thank you.
Thank you. 다들 호텔 위치를 못 찾아서 여기저기 물어보고 있어요.
Yeah. So uh, can we go to, to the order?
미치겠다.
어?
잠깐만. 저... 아, 찾기 너무 어렵다. 골목 안에 쑥 들어와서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여기. 그랩 기사님도 못 찾아서 한참 헤맸어요.
여기를 어떻게 호텔로 아냐고.
Mm, inside.
Inside. Inside는 다른 세상입니다. <laughs> 바깥은 공사판인데 여기는.
이게 박혀 있어가지고 이게.
어. 와, 고생하셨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Come on. Thank you very much.
와.
Hello. 응? 여기는 체크인 카운터가 테이블이네.
예.
Yes.
Uh, passport.
Passport. Thank you.
윤식당 같지 않아?
어.
윤식당 그 <laughs> 윤식당에서 메뉴 받은 것 같은데?
룸카드로 들어오는 현관도 열고 닫는다고 합니다.
짜란.
짜란.
아, 아, 오케이.
<laughs>
너무 붙어있다. <laughs>
Thank you.
Uh, password files.
잠깐만.
Password.
응?
Uh, Kiki.
키.
Wi-Fi password.
아, 와이파이.
어, 와이파이 패스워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ye.
잠깐만. 영어 무식자에 알아듣지도 못하고 <laughs> 단어도 안 되고 이거 큰일이네.
큰일은 아니야. <laughs>
야, 근데 예쁘다.
깨끗하다, 그지?
어, 어, 저거 공짜인가?
근데
물어봤어야 되는 건데. 프린지?
공짜 아니야.
공짜 아니야?
어, 거기 가격 적혔지?
아, 가격 적혀있네.
예약할 때 방이 넓어 보였는데.
항상 그렇지, 사진의 기술.
아, 고시원입니다.
이 정도면 고시원보다 좋지.
우리 이만 구천 원에 예약했나?
그 정도였던 것 같아.
어. 이만 구천 원에 조식은 없어요.
하루 잘 건데 뭐.
깨끗합니다.
그걸로 만족. 술을 한 잔 먹고 자야 되는데.
여기서 무슨, 여기서 무슨 술이야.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다리미도 있네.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은 오늘이지.
좋아, 좋아. 장기 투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놨나 봐.
야, 근데 짐을 펼 수 있는 데는 없다.
야, 이거 먹어 그냥. 타이거 있어.
어, 그래?
응.
한 잔 먹고 자야겠다. 타이거. 이 타이거가 어디 맥주지?
타이거 싱가포르인가?
이게 싱가포르 거 같은데, 그치?
싱가포르 아니야? 어.
얘는 삼삼삼가 그건데, 그치?
어. 천삼백 원 하나에. 먹고 자겠습니다.
바이.
바이. 골목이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호텔이 있어서. 와, 뭐지? 어제 그렇게 아무것도 없더니 아침에 이렇게 활발한 데였어? 헐. 어제 밤과 너무 다른 세상인데? 일 분. 여기 어딘가 본데?
어?
이쪽 어딘데?
이렇게 디귿자를 가더라고. 아까 지도 가서 봤는데 이렇게 나가가지고 바깥쪽 길에 있어.
아니, 여기 이 작은 도로도 건너기가 힘들어. 우리 여기 지나갈 수 있는 거야? 건너자. 반대방에 또 한 무대기가 오는데? 어떻게 무서워. 어? 어? 와, 베트남이구나 진짜. 맞아? 반대로 왔나?
일 분 더 걸어?
인사말이 뭐였지?
인사말을 못 배웠어.
<laughs> 신짜오인가?
까먼밖에 몰라.
찾아봐야겠다. 어, 신짜오.
<laughs>
<laughs> 여긴가?
아따 참말로.
서쪽 방향입니다.
지나왔다는데?
어?
지나왔다는데? 저 어디야 도대체? 아씨, 바로 앞에서 못 찾고 다니는 거 실화야?
Xin chào. Xin chào.
Number one 뭐?
One.
Or all number four.
아.
Yes.
모르겠어. 나는 이거 먹을 거야. <laughs> 하나 골라.
뭐야?
하나 골라.
나는 그럼 이거 먹을래.
그래?
Uh, number twelve, small and medium.
Small.
Small.
Yes. 아, 베트남어 공부할게요. 안녕하세요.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다시 한번.
Xin chào.
<laughs> Xin chào. 감사합니다.
Cảm ơn.
Cảm ơn. 얘네들 성조가 있나 봐.
그 다음에 추천해 주세요.
Các bạn gợi ý cho mình đi.
안 해올래.
<laughs> 못해요.
<laughs> 안 해올래.
거기까지는 머리가 안 돼요. <laughs>
얘는 뭐 하나 하겠다, 저 아저씨가. <gasps> 숟가락 왜 이렇게 커?
진짜. <laughs> 무슨 풀일까요?
음, 민트, 민트 같은, 어, 민트 향이 나서 확 올라와.
민트야? 음, 민트 향이 난다.
그지? 음. 이게 소고기 같아.
맛있어 보이는데? 적긴 하다. 우리한테 딱 맞는 양? <laughs> 아우, 짜. 나에겐 짜다. <laughs>
The sauce. And this is just chili.
Chili sauce?
Satay. Yeah. It's like Korean.
Very
It's like Korean uh, spice.
mineral water please.
Water.
예.
Mineral water. Yes. Hai cái nước uh,
한 방울만 넣어볼까?
안 보일, 안 보일 때 빨리 불러.
어.
다 먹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먹는 게 힘든지 모르겠어.
늙어서 그래.
어?
너무 슬픈 일이야.
지금 여덟 시 삼십구 분. 열 시까지 공항으로 가서 무인에 가야 해. 반말한 거야 지금? <laughs>
<laughs> 누구한테 말한 거야? <laughs> 가야 해.
나 너무 놀랬어 지금. <laughs> 반말하고 가야 해.
근데 그게 가야 해. 이게 나한테 말한 것도 아니고 가야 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가지고.